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서산시 팔봉면 바닷가 가까이 있는 주택입니다. 관리 상태 아주 좋은 집이고요. 여기서 바닷가까지는 약 1.2km고요. 버스 정류장이 여기서 가까워요. 진입로도 이렇게 마음에 싹 들죠. 근데 진입로 따라서 한 240m 내려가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가깝죠. 그리고 남향이에요. 어느 날 오면은 남서향 이렇게 찍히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하니까 남향 이렇게 찍히네요. 네, 조금씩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 집이든지 아니면 남향 집이든지 그렇습니다. 예, 주차는 한 2대 정도 충분히 되고요. 나무도 많이 심었네요. 여기 대추나무도 심고 감나무도 심고, 예, 이렇게 많이 오래 사시려고 갖고 왔는데, 따님들이 올라오라고 했대. 올라오라고. 예, 올라오라고 했는데, 집이 팔리면 바로 올라간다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예, 컨테이너 창고도 하나 갖다 놓았고요. 여기 선반도 이렇게, 이런 선반 이런 거 다 주시고 가십니다. 예, 주시고 가시고요. 아이고, 깔끔하게 이렇게 했네. 여기서 여름철에는 손님들 오면 손님방으로 주무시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깔끔합니다. 이렇게 그 정도로 깔끔해요. 여기는 외부 테이블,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고 그런다고 합니다. 손님들 오시면 좋아하죠. 여기 바닷가라 손님들 많이 오셔요. 여기서 가까운 바닷가 도보거리로 약 1.2km 되고요. 그리고 구도항 한 2.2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석축 사이사이에 이 꽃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고, 그리고 꽃잔디도 이렇게 심었어요. 그리고 난방은 LPG 보일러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외장은 스타코 플러스고요. 일반 목구조로 시공되어 있어요. 이 건축하신 분도 제가 잘 아는데, 이분이 아주 성격이 꼼꼼해서 질 때부터 아주 꼼꼼하게 잘 졌어요. 뒤편에 텃밭이 이렇게 있고요. 예. 옆집도 제가 이렇게 분양을 했었는데, 젊은 분이 열심히 성실하게 생활하셨는데 이사 가셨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옆집도. 예전에 구입하셨던 분 보고 싶습니다. 여기는 텃밭. 여기도 마늘 심었네요. 마늘. 이렇게 마늘 심었고, 외부 수도 이렇게 설치해 놨고요. 나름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 경계석으로 텃밭 이렇게 조성해 놨어요. 테두리 해 놓고요.
잔디 정원 보세요. 봄 되면 파릇파릇하게 푸른 잔디가 쏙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오늘도. 예. 정면에서 바라본 주택 모습이고요. 일반 목구조의 외장은 스타코 플러스, 포인트로 징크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데크도 넓어요. 넓고 또 잔디 정원에서 이렇게 주택으로 가는 데는 현무암 디딤판으로 이렇게 시공했습니다. 좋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이제 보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약 26평인데 이 집이 2층 건축물 대장이 없는 다락방이 있어요. 다락방까지 하면은 한 30여 평 될 것 같아요. 넓게 잘 빠졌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좌측은 4짝짜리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600각 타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영림 3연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고 중문 앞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네, 정면에 거실, 좌측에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거실이 엄청 넓게 잘 빠졌어요. 이렇게 넓죠. 전체적으로 넓고 넓고. 예, 천정고 보세요. 한 4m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해서 남향. 지금 시간이 1시 정도 됩니다. 햇살이 이렇게 가득 들어오죠. 거실의 반 이상은 햇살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거 보세요. 예, 이렇게 돼 있고 거실 끝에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좋습니다. 천정, 예, 벽, 예, 바닥. 바닥은 이게 뭔가요? 강마루인가요? 예, 강마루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이 주방입니다. 이쪽이 주방. 싱크대고요. 싱크대 일자 엄청 길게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이 테이블 보세요. 식탁. 어이구, 6인용 같아요. 6인용. 엄청 큽니다. 그리고 냉장고짜리 이렇게 돼 있고요. 두 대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고, 또 옆에도 또 냉장고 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좌측으로는 다용도실. 다용도실 타일도 좀 마루같이 생긴 타일을 이렇게 깔았네요. 예, 보조 주방 설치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세탁기 놓고 이렇게 사용하시고, 예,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방으로 가겠습니다. 방으로. 예.
이쪽이 방입니다. 이쪽이 안방. 안방입니다. 이쪽이 이렇게 돼 있고요. 방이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이 침대도 아주 널찍하고 좋고요. 예, 이쪽이 메인 욕실. 메인 욕실. 슬라이딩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깔끔합니다. 아주 신축주택 같아요. 지금 나이로는 2018년이니까 6살 되는데 신축주택 같아요. 깔끔합니다. 이쪽은 계단 밑을 이용한 창고, 창고 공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저쪽이 거실 모습이고요. 이쪽이 지금 봤던 화장실, 좌우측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복도식으로. 이쪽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는 1층 방, 1층 방. 붙박이장 다 설치돼 있죠. 1층에 방 2개, 욕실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 2층은 건축물 대장상 없는 면적이에요. 없는 면적. 없는 면적이라 이게 이거까지 따지면은 상당히 지금 대장상 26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까지 30평이 넘죠. 여기 보세요. 요것만 해도 한 5평, 6평은 되지 않을라나요? 이렇게. 예, 방이 요거까지 3개예요. 3개. 그리고 이걸 온전한 방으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에 벽을 이렇게 만들고 이쪽 출입문 하나만 다르면 방으로 사용하는데, 난방은 장판. 요즘 장판 잘 나왔잖아요. 예. 예, 온수 매트 이런 게 잘 나왔습니다. 그걸로 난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바닷가 가까이 있는 전원주택 찾고 계신다 그러시면 이 집 꼼꼼히 보세요. 버스 정류장 240m, 가까운 바닷가는 1.2km, 그리고 구도항까지 2.2km, 그리고 서산 성현 테크노빌리 여기서 16km, 서산 IC가 여기서 30km입니다. 한 30분 뭐 이 정도 전후로면 갈 것 같지 않으세요? 예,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합니다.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